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부터 믿음 시리즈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가지고 어, 연속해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믿음 시리즈 첫 번째 선진들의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미국에는 스포츠 영웅들을 기리고 그들의 업적을 전시해서 후세에 남기기 위해 여러 곳의 명예의 전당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중에 메이저리그의 명예의 전당이 National Baseball Hall of Fame of Museum이라고 하는 바로 이 뉴욕의 쿠퍼스타운의 야구 박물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메이저리그 야구에 큰 업적을 남긴 명감독이나 명선수들의 초상화를 이 박물관에 걸어놓고 그 선수들의 업적과 아, 그들의 현역 시절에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했던 그 놀라운 대기록들을 그곳에 전시하고 어, 기념하도록 그 야구 박물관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어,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엠엘비 메이저리그의 명예전당 입성자 중에는 어, 우리가 잘 아는 그 우리 추신수 선수가 함께 에, 운동을 같이 했던 텍사스 레인저스에 있을 때 절친이었던 아, 이 아드리안 벨트레 토트 헬턴이라고 하는 이 선수가 명예의 전당에 올해 입성을 했습니다. 아, 이 아드리안 벨트레 토, 토튼 헬턴은 에, 도미니카 리퍼블릭, 예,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인데, 아, 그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엘에이 다저스에 입단을 해서, 어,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칠 년 동안 선수 생활을 마치는 그런, 어, 스물한 시즌 동안에 그는 엄청난 대기록을, 어, 남길 만큼 아주 위대한 선수가 되었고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선수였습니다. 저희가 보스턴에서 사역을 할 때, 아, 이 보스턴 레드삭스에서도 그가 한 일 년을 선수 생활을 했는데, 에, 우리가 <clears throat> 레드삭스의 홈 경기장에 가서, 아, 이 선수의 경기를 관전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어쨌든 뭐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는 바로미터로 알려졌던 삼천 안타를 달성하고 올스타를 사 회, 그다음 골든글러브를 오 회, 실버 슬리거를 사 회, 같은 대단한 수상 경력을 자랑할 만큼, 어, 올해의, 에, 명예의 전당에 입성을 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아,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조 마워라고 하는 조셉 패트릭 마우어라고 하는 이 미네소타의 트윈스의 포수였던 이분 역시 이번에 명예의 전당에 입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포수 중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았던 일억 팔천사백만 달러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상상할 수 없는 그 연봉을 받는 그런 선수가 되었고 그 대기록을 세우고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야구 선수로서 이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명예의 전당에 입성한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도 대단한 영광이지만 이 선수가 속한 그 나라, 국가 전체에도 여러분 얼마나 큰 영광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손흥민 선수가 영국의 프리미어리그에서 지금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손흥민 선수 한 사람의 개인의 영광뿐만 아니라 손흥민 선수를 배출한 우리 대한민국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토록 한 개인의 영예뿐만 아니라 그 선수를 포함한 모든 국가 전체가 그 선수를 기억하고 그를 명예의 전당에 입성시킬 만큼 많은 팬들이 그를 추억하며 기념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 히브리서 십일 장도 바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명예의 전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의 명예의 전당. 여러분, 믿음의 능력으로 우리보다 앞선 인생을 살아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믿음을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우리가 믿음장이다 이렇게 흔히 부르는데, 오늘 본문의 일 절로 삼 절은 이 히브리서의 믿음장의 서론 부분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 선배들이 붙잡고 살아간 믿음, 이 믿음이 어떤 것인가, 어떤 믿음인가를 설명하는 것으로 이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명예의 전당에 기록된 우리의 선배들이 보여준 믿음의 능력, 이 믿음의 능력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동적인 평행 문구를 사용해서 우리가 세 가지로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한다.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합니다. 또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합니다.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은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하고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할 뿐만 아니라 믿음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고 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대답이 같은 의미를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지만 좀 더 점진적으로 그 의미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바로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믿음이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한다는 것은 믿음이 희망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믿음은 희망. 더 정확하게 말하면 믿음이 바로 희망의 근거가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믿음이 희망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사용된 실상이라고 하는 희랍어 단어는 히포스타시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히포스타시스라고 하는 말은 두 단어의 합성으로 되어진 뜻인데, 바로 hypo라고 하는 언더, 아래, 그 다음에 stasis라고 하는 바로 서다, 스탠드라고 하는 이 히포스타시스라고 하는 말은 아래에서 받쳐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받쳐주는 근거가 되고 또 또는 기초가 된다고 하는 사실. 믿음은 바로 우리를 바라는 것들, 또 볼 수 없는 것들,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수 있게 하고 볼 수 있게 하고 믿을 수 있도록 받쳐주는 근거가 되고 기초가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잘 받쳐주는 근거와 기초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더 이상 아무것도 바라볼 수 없는 그런 절망의 벽을 우리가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이 절망의 벽을 넘어서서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절망하고 무너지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스탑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의 벽을 넘어서서 오늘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 이것이 바로 믿음을 받쳐주는 근거, 기초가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절망의 벽조차도 내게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믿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곳에서 우상을 섬기던 그 아버지 데라 밑에서 그가 아무런 희망도 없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그는 절망의 땅을 칠십오 세라고 하는 적지 않은 나이에 과감하게 떠나는 그런 모험의 결단을 그가 내립니다. 믿음으로 가나안이라고 하는 약속의 땅을 그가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대 시대에는 자식이 없다고 하는 것은 곧 미래가 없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얼마나 귀한 존재였는지 몰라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이미 아이를 생산할 수 있는 생물학적인 나이가 다 지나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물학적으로는 불가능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바랄 수 없는 중에 어떻게 해요? 믿었다는 거예요. 바랬다는 말은 바로 믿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진실로 우리의 신앙인들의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고 믿음의 선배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배가 그렇게 살 수 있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희망의 근거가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갑상선 기능 항진에 의한 각피 석회화증이라는 아주 긴 이름의 희귀병에 걸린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 이 병은 칼슘이 몸 안에 과다 생성되어서 축적돼서 온몸이 석회처럼 굳어버리는 그런 병이라고 합니다. 여덟 살에 다리를 절기 시작한 이 청년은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자리에 누워서 자그마치 이십이 년 동안을 죽어가는 자신의 육신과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마음속에 절망을 거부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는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뭔가 희망의 도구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작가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이 청년이 작가가 되기란 여러분 불가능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누워있는 채로 독학으로 영어를 공부하고 한문을 배우고 한 손에는 볼펜을 잡고 한 손으로는 컴퓨터 키보드를 두드리면서 마침내 한 권의 베스트셀러를 탄생시킵니다. 삼십, 삼십 개월여 만에 원고의 팔백 장을 그 고통의 이야기를 쫙 풀어서 탈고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책 제목이 절망은 희망의 다른 이름이다 라고 하는 박진식 씨의 인생, 한마디로 휴먼 감동 스토리를 어, 써낸 것입니다. 더 자세히 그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이것은 그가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가능할 수 있었던 믿음의 드라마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처음에는 신앙인이 아니었지만 이 지독한 고통과 대결하면서 그는 마침내 욥의 믿음을 갖게 되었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믿을 수 없는, 바랄 수 없는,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믿을 수 없는 것을 믿게 하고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이 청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또 보게 합니다.
믿음이 곧 비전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비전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는 능력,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능력일 뿐만 아니라 미래를 창조하는 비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가나안 땅은 보이지 않는 땅이었지만 그는 믿음의 눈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비전의 사람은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보는 바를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오늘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증거를 여러분 알리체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내적인 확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노아는 그가 홍수를 보지 못했죠. 홍수는 보이지 않는 미래였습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홍수를 믿음의 눈으로 보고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방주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의 눈에는 비가 올 징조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노아만 믿음의 눈에는, 노아의 믿음의 눈에는 온 세상이 물에 잠기는 모습을 보였고, 그는 홀로 그의 가족을 이끌고 부지런히 확신을 가지고 방주를 준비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여호수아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너질 수 없는 너무나도 견고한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은 신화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믿지 못해하는 백성들을 이끌고 난공불락의 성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곱 바퀴를 돕니다. 바보들의 행진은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이 바보들의 행진에 확신을 가지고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합니다. 그의 눈에는 무너진 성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볼 수 없는 것을 그는 보게 되었던 겁니다. 월트 디즈니가 그의 꿈이었던 어린이 놀이동산 디즈니랜드를 엘에이 근교에 맨 처음 건설하고 난 후에 그는 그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에이에서 겪었던 시행착오와 경험을 살려서 좀 더 넓은 곳에 좀 더 과학적이고 좀 더 자연 친화적인 놀이동산을 그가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또다시 플로리다의 디즈니 월드 테마파크 프로젝트에 자신의 일생을 바쳐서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쉽게도 이 월트 디즈니는 디즈니 월드가 오픈되기 전에 그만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디즈니 월드 개막식에 어떤 유명 인사가 와서 축사를 하면서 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월트 디즈니 씨가 이 광경을 보지 못하고 먼저 간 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러면서 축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어서 등단한 미망인이 이런 유명한 답사, 답사를 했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축사해 주신 분이 제 남편에 대해 너무나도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수정할 것이 있습니다. 제 남편이 오늘 이 개막식을 보지 못한 것이 아쉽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제 남편은 오늘 이 테마파크 동산이 열리는 것을 이미 보면서 그의 일생을 바쳐 이 일을 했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가 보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Because he saw it, we are here today. 여러분, 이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믿음은 이 비전의 산실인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비전을 가졌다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능력이 있는 것이고, 그 보지 못한 그 비전을 보았다면 삶으로 행동하는 구체적인 삶이 따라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믿음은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믿음은 단순히 희망사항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 진지하다면 믿음은 반드시 구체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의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선진들, 곧 선배들의 믿음으로 증거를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증거라고 하는 말은 법적 효력이 있는 증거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심증이 아니라 물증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어떤 영어 번역에는 여기 증거라고 하는 말을 good report라고 하는 말로 번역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 좋은 성적, 곧 좋은 결과를 얻게 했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것들은 불가능한 상황 속에 성취된 좋은 결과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믿음으로 자기의 죽은 후에 그의 후손들이 시온의 땅으로 떠날 것을 그는 유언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그의 믿음대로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모세의 부모는 태어나서 모든 아이들이 나일강에 남자아이들이 던져지는 상황에 그 아기를 목숨 걸고 기르기로 작정합니다. 그 아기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는 엑소더스, 출애굽의 지도자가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결과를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그 백성들을 이끌고 마침내 애굽의 사슬에서 해방시키는 임파서블 미션을 성공적으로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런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어, 제가 받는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목사님, 성경적인 믿음과 신념은 어떻게 다른 것입니까? 여러분, 믿음은 신념을 포함하지만 출발에 있어서 근거가 다르고 결과에 있어서 신념을 넘어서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말해서 신념의 출발의 근거는 자기 자신이지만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눈에 보이는 이 거대한 세상을 만든 보이지 않는 힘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 이렇게 말씀하고, 여기 말씀은 희랍어로 여러분 로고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로고스로 쓰지 않고 레마라고 하는 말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레마. 기록된 쉐마의 말씀이 아니라 내게 주시는, 여러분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포하시는 말씀, 곧 역동적인 살아있는 말씀이 바로 세상을 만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earth. 그분의 말씀 안에 세상의 땅과 하늘과 바다와 육지를 다 새롭게 창조하신 것입니다. 새와 동물과 인간과 모든 식물과 모든 것들을 다 create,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을 앞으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면서 확인하게 되겠습니다만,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이 믿음을 붙잡고 할 수 없는 일들을 해낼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 앞선 선배로서 믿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능력을 우리 믿음으로 보여줄 차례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대, 우리 선배들이 살았던 세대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고 심각한 문제에 둘러싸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눌리지 않고 이 문제를 넘어서서 비전을 실현하는 인생이 과연 여러분 가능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예, 가능합니다. Yes, it is possible. 가능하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는 어떻게 믿을 수 있단 말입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이 위대한 세상을 창조하신 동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으로 들어보십시오. 사람의 소리가 아닌 여러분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의 음성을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의 죄의 절망, 십자가에 대신하여 죽으시고 여러분의 새 삶과 희망을 위해 부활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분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이제는 우리가 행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오래지 않아서 여러분 안에 있는 그토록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될 것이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이고 무엇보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감사와 비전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망은 희망의 다른 이름이라고 하는 이 박진식 형제가 쓴 이 책에 이 고통의 긴 터널을 거쳐오면서 그가 배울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교훈은 감사와 비전이었습니다. 비전과 감사였습니다. 그는 이 책의 서문에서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을 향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세상 살아가기 힘들다고 하여 절망하는 분이 있다면 제 얘기를 읽고 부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꿈을 꿀 수만 있어도 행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참담한 현실에 처해 있을지라도 살아있는 한 여러분 꿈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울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책의 끝머리 부분에 마침내 맞이한 내 안에 신앙이란 장에 보면 그가 참된 신앙을 갖고 깨닫게 된 가장 소중한 것은 감사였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 내용 한번 좀 들어보시죠. 내가 아픔을 깨달은 건 감사였다. 밥을 삼키기 힘겨워, 힘겨워졌을 때 단지 음식물을 삼킬 수 있음에 감사가 우러나오고, 숨쉬기가 힘겨워졌을 때 단지 고를 숨 쉴 수 있음에 감사가 우러나오고, 중증 장애인이 되었을 때 단지 한 손가락 한 손이라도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가 우러나오고, 온몸이 중증의 돌인간이 되었을 때 단지 머리와 몸통만 정상이어도 감사하다는 걸 뼈에 새겼다. 하나 덧붙이자면 평형기관마저 손상되었을 때 나는 어느 생명체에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고마운 것인지 절절히 깨달았다. 이런 고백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이 책의 마지막 줄을 이렇게 고백으로 마무리합니다. 끝으로 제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드립니다. 믿음이 그에게 꿈을 주었고 감사를 선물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레드우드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동일한 믿음을 키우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고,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고, 믿음은 오늘 할 수 없는 일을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런 은혜와 축복이 또 믿음의 거장들을 통해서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동일한 이 비전과 꿈을 갖고 비전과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의 선배들의 진실한 고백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게 하고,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하며, 믿음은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한복판을 살아가면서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 생명력 있는 말씀에 신뢰하게 하시며, 그분의 인도를 받아 행동하는 그런 살아있는 신앙인들이 다 되게 도와주셔서 감사와 비전을 회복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